게임으로 하면 뭐든지 재밌어요.
<laughs>
어?
어? 어?
어?
음, 음. 어, 맞다. 양치를 안 했네.
어?
그린이, 너 칫솔 가져왔어?
아니.
어, 나도 안 가져왔는데.
<laughs> 난 칫솔 치약 다
어?
어?
챙겼지롱. <laughs> 어, 어라? 어디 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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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리가 없는데.
어디 갔긴? 너도 안 챙긴 거지? 아, 난 집 가서 양치해야겠다.
어,
<laughs> 같이 나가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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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벌써 가는 거야?
어?
응, 양치 안 하면 충치 생기잖아. 빨리 가서 해야겠어.
음.
양치는 나중에 하고 좀 더 같이 놀면 안 돼?
음. 맞아. 양치는 내일 해도 되잖아.
그럼 그럼 내일에 내일.
뭐?
내, 내가 잘못 들었나?
어? 으이, 으이.
양치를 내일 하라고?
너, 너희 마지막으로 양치한 게 언제야?
음, 기억이 안 나.
나도.
<laughs>
<laughs> 어?
뭐, 뭐라고?
아?
마지막 양치가 기억 안 난다고?
어, 양치하는 거 되게 귀찮잖아. 그럴 수도 있지 뭐.
맞아.
귀찮아도 양치는 해야지.
귀찮아도 양치는 해야지.
아, 얘들이 양치하게 만드는 좋은 방법 없을까?
음, 아! <laughs>
응?
어?
어?
짜잔!
장난감?
<laughs> 음, 이건 양치 습관을 만들어주는 치아 도우미 치카야.
장난감이다.
이 장난감이 양치 습관을 만들어준다고?
음, 양치할 때 이 버튼만 누르면 돼. 간단하지?
아, 그렇구나.
어,
한번 써보면 양치가 엄청 재밌어질 거야.
어, 어, 아, 어,
꾸준히 양치하면 나처럼 하얗고 깨끗한 이를 가질 수 있어. <laughs>
크앙, 꼭 치카 도우미 해봐.
어, 어, 잘 가.
알겠지?
안녕.
안녕.
아, 양치하기 싫은데. 어? 헤헤, 나중에 하지 뭐. <laughs> 아, 으, 아, 야야야야, 아파. 우, 우, 음, 에, 모르겠다. 음.
안녕, 난 치카야.
우와, 깜짝이야.
나랑 재밌게 양치하자. 준비됐어?
어, 어.
그럼 양치하러 출발!
어, 어.
칫솔을 들고 치약을 쭉!
칫솔을 들고 치약을 쭉.
윗니부터 시작! 치카 치카 치카! 잘했어! 아랫니도 시작! 치카 치카 치카! 성공! 입안 구석구석 삼 분 동안 치카!
삼 분 성공!
팔,
이젠 입을 헹구자. 음, 파!
음, 팔.
와, 너무 잘했어. 재미있는 양치질 성공!
성공! <laughs> 치카랑 양치하니까 진짜 재밌다. 그럼 얼마나 깨끗해졌나 볼까? 이, 오호, 완전 깨끗해졌네. 냄새도 안 나. 내가 양치를 그동안 왜 안 했지? 와, 빨리 피코한테도 알려줘야지. <laughs> 피코! 피코!